아, 말랑이 갖고 싶은데. 만지고 싶어.
말랑이 가지고 싶어?
네!
좋아. 나랑 딱지치기를 해서 이기면 말랑이 주지. 하지만 지면 딱밤 한 대다. 할 거야, 안 할 거야?
할 거예요.
진짜? 자, 어떤 딱지 할 거야?
모양.
응. 내 차례지? 가자. 응. 끝났어. 갑니다. 다시 도전할 거야?
네!
자, 해! 가다. 오, 아까워. 됐다. 이번에 딱밤 더 세게다. 네. 네. 자. 또 도전할 테냐?
네.
오케이.
필살기다!
좋아. 네가 이겼으니까 말랑이를 주지. 말랑이 더 갖고 싶나?
네!
그러면 게임을 더 하면 돼. 가자.
아, 너무해.
따라와.
아, 말랑이 갖고 싶은데 좋은 방법 없을까?
말랑이 가지고 싶나?
네.
너와 딱지치기를 해서 이기면 말랑이를 주지.
오, 진짜요?
예, 골라. 하지만 네가 진다면 딱밤 한 대다.
오케이. 따라. 실수. 예! 이겼다. 주세요. 오! 진짜네?
말랑이 더 가지고 싶나? 그러면 더 많은 게임을 하면 된다.
오, 좋아.
가자.
일어나, 일어나.
우와, 여기 어디지?
일어나. 지금부터 첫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다. 다 준비됐나? 서둘러! 자, 준비됐나?
네.
네.
지금부터 달고나 게임을 시작한다. 하지만 부러지는 사람에게 엄청난 물총 사례가 있을 것이다. 잘할 수 있나?
네.
네.
자, 선택의 시간. 골라!
나는
아, 나 이거 말고.
빨리빨리.
내가 쉬운 거야. 괜찮은데? 우와, 나보다 더 쉬워.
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한다. 앞에 바늘이 보이지?
네.
바늘로 그 모양을 따면 된다. 중간에 부러지면, 알지? 시간은 5분이다.
5분? 너무 과감했나?
각오는 돼 있겠지.
조심해야겠다.
너도 걸렸군. 각오는 돼 있겠지.
한 번만 기회를 더 주세요.
좋아. 선택해.
이거. 신발 같이. 오, 좋아.
약간 실패했군.
우리가 덜 떨어. 또?
너에게도 마지막 기회를 줄까?
네! 도전!
도와줄까? 이거는 침을 발라야 잘 되는 거야. 볼래? 비밀은 바로 침이었어. 자, 빨리 봐.
뭐래? 했다! 성공! 나 클라스.
말랑이 세계 정립이야.
우와.
세 개나? 와우!
다음 게임은 언제예요?
To be continue. 다음 시간에.
이번 게임은 뭔가요?
이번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? 음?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 통과입니다. 물박치.
말랑이 10개가 적립되었습니다. 다음 게임으로 이동!
이다!
이번 게임은 오징어 게임이다. 오징어 게임은 공격팀과 수비팀이 있다. 공격팀 할 사람.
자!
저요.
그러면 복불복으로 공격팀을 정하겠다. 통아저씨 복불복 게임이다. 튀어나온 사람이 공격이다. 간단하게 규칙을 설명해주겠다. 공격팀은 여기서부터 시작한다. 세이프티 존 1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깨끼기로 다니면 된다.
한 발요?
깨끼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이 중간 다리를 건너면 된다. 문을 통해서 여기를 찍으면 이긴다. 수비팀은 저기를 찍지 못하게 막으면 된다. 알겠나?
네.
서은이가 너무 불리함으로 새로운 규칙을 정하겠다. 몸싸움 대신에 뿅망치로 때리면 이긴다. 방패다. 뿅망치를 막을 수 있는 방패다. 준비됐나?
네.
준비됐나?
네!
고!
때렸어요, 여기.
다시 진행해.
네.
오! 오! 깨깨기 없음!
자, 말랑이 상품!
우와, 하나 같이 놀자. 다시 오징어 게임 하러 가야지.